힘차게 구호외치며 민중민주당 필리버스터 라이브 재개하겠습니다. 핵참화 불러오는 바이든의 핵전쟁 행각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핵전쟁 화근 제국주의 침략군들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선제 타격 고정공 윤석열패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핵참화 불러오는 바이든의 핵전쟁 행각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선제 타격 고정공 윤석열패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핵전쟁 화근 제국주의 침략군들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바이든의 방한으로 핵전쟁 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오산 미 공군기지를 통해 미 제국주의 수장 바이든이 방한했습니다. 한미 동맹과 평화와 안보를 떠들어대며 감히 이 땅에 발을 디딘 바이든이지만 바이든의 방한은 그 자체로가 한반도의 핵전쟁의 불바람을 불러일으키는 위험천만한 핵전쟁 책동입니다. 전쟁의 야욕을 가지고 방한한 바이든이기에 바이든이 만나는 작자 한 명 한 명이 외세에 걸정하는 친미호전 세력들이며 방한 일정 하나하나가 모두 핵전쟁 행각이고 이 땅에 핵참화를 불러오는 핵전쟁 책동인 것입니다. 오늘 바이든은 우리 땅이지만 우리의 땅이 아닌 오산 미 공군 기지로 도착해 곧바로 평택의 삼성 반도체 공장을 찾았습니다. 바이든은 한국의 대표적인 반민족 재벌의 수장 이재용, 그리고 이 땅의 전쟁 미치광이 윤석열을 대동해 평택의 반도체 공장부터 둘러보았다고 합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반도체 공장이라고 하는 평택 공장을 바이든이 방한의 첫 일정으로 콕 집어 둘러본 그 진의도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또한 전쟁에만 골몰한 바이든의 검은 의도가 서려있는 전쟁 책동의 일환인 것입니다. 반도체 협력이니 경제 동맹이니 벌써부터 기만적인 소리만 늘어놓고 있지만 한국과 미국과의 관계에서 동맹이란 말이 성립했던 적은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군사 동맹, 경제 동맹을 운운하며 떠들어대고 있는 미국이지만 언제 미국과 우리가 동등한 동맹 관계였던 적이 있었습니까? 탄생의 그 시작부터 침략과 전쟁이었고 해방된 한반도를 침략한 미국이 전쟁을 벌여야만 살 수 있는 미국이 떠들어대는 동맹이란 결국 예속과 착취이고 전쟁과 침략인 것입니다.
바이든이 떠들어대는 경제 동맹도 21세기 전쟁 무기로 일컬어지는 반도체 공급망이 끊어지지 않게 하는 전쟁 행각의 일환일 뿐입니다. 다시 힘차게 구호외치겠습니다. 핵참화 불러오는 바이든의 핵전쟁 행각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핵전쟁 화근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선제타격 호전광 윤석열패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핵참화 불러오는 바이든의 핵전쟁 행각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미국이 단 한 번이라도 핵전쟁을 위한 책동을 멈춘 적이 있었습니까? 미국이 과연 핵전쟁 연습을, 핵전쟁 책동을 단 한순간이라도 멈춘 적이 있었습니까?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미국이 이 땅에 전쟁의 야욕으로 침략한 77년 동안 우리의 땅에서 전쟁 훈련을 멈춘 적도 전쟁의 계획을 멈춘 적도 없었습니다. 실제로 이번 바이든의 방한을 앞두고 한반도에선 또다시 미국의 정찰기가 한반도의 상공을 휘젓고 다녔습니다. 미 공군 정찰기 코브라포는 노골적으로 동해 상공을 비행하며 핵전쟁 위기를 더욱 고조시켰으며 방한 시기에 발맞춰 항공모함들은 전방 배치가 되었다고 합니다. 핵추진 항공모함인 에이브러햄 링컨함에서는 전투기들이 장거리 훈련을 실시했고 일본에 배치되었던 핵항공모함 로널드 레이건은 다시 작전에 투입될 그 예고를 선포하고 들었습니다. 공식적인 한미연합 군사훈련이 끝나지 얼마 되지도 않은 지금, 그리고 지난 9일부터 한미연합 공중훈련이 자행되고 있는 지금, 실제 핵전쟁 연습이 벌어지고 있는 지금 이뤄진 바이든의 방한이기에 이번 바이든의 방한은 더욱 위험천만한 전쟁 책동인 것입니다. 실제 전쟁 연습이 벌어지고 있는 지금 미 제국주의의 대통령이 방한한다는 것 그 자체가 우리 민족에게 던지는 전쟁의 예고장이며 우리 민족과 민족을 향한 핵전쟁 도발인 것입니다. 이번 방한이 더욱 위험천만한 이유는 친미호전 파쇼 부패무리 최악의 전쟁 미치광이 윤석열이 대통령이 된 직후 성사된 방한이기 때문입니다. 당선 전부터 선제 타격과 사드 추가 배치를 부르짖던 윤석열은 실제 대통령이 된 지금까지 선제 핵타격, 대량응집 보복과 같은 호전 방안의 망발을 서슴지 않으며 미 제국주의와 뜻을 같이 하는 희대의 친미 호전물이 전쟁 미치광이 무리라는 것을 당당히 나섰습니다. 우리 민중에게 복무할 것을 약속하는 것이 아닌 미 대통령에게 복무할 맹세를 다짐하며 당선 직후부터 바이든과의 한미동맹 맹세, 국방부로의 집무실 이전과 같은 호중 광적인 본색을 보여주는 전쟁 망동의 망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친미호전무리이자 파쇼 부패무리인 이명박근혜의 뿌리를 잇는 자임을 증명하듯 국내적으로는 파쇼 부패무리이자 국외적으로는 친미호전적 망동에 미쳐 날뛰는 윤석열은 전쟁 광적인 본질을 드러내며 그야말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취임으로 최근 삼축 체계가 공식 부활했습니다. 수위를 낮췄던 용어를 이명박근혜 시절의 수준으로 끌어올리며 선제 타격, 대량 응징 보복 등을 주창하며 침략적 개혁을 대놓고 드러내고 있습니다. 북을 대놓고 주적이라 짓거리고 선제 핵타격을 막말하는 이런 윤석열과 바이든은 전쟁과 침략을 위한 내역을 당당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내일 한반도를 핵전쟁으로 빠뜨리기 위한 전쟁 미치광이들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 땅의 파쇼 부패무리들과 미국의 전쟁 미치광이들이 모여 열릴 내일의 한미 정상회담은 한반도를 그리고 우리 민족을 핵전쟁의 참화 속으로 빠뜨리는 위험천만한 전쟁 행각입니다. 이번 정상회담에서는 주요하게 한미일 삼각동맹과 쿼드의 문제가 논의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쿼드에 가입을 획책했던 윤석열은 다가올 쿼드의 회의를 앞두고 한국의 쿼드 가입을 위해 더욱 날뛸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쿼드가 무엇입니까? 아시아판 나토라 불리우는 쿼드는 제국주의의 이득을 함께하는 침략협의체 그 이상 이하도 아닙니다. 우리는 우크라이나에서 일어난 전쟁이 미 제국주의의 나토 동진의 그 원인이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바이든과 윤석열의 쿼드 가입은 이 땅의 한반도를 핵참화로 밀어넣는 위험천만한 전쟁 행각입니다. 지금 미국은 우크라이나 전에 한국 무기 퇴역까지 강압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평화가 아닌 전쟁을 주입하는 전쟁 미치광이들의 발악을 우리는 절대 두고 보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핵참화 불러오는 바이든의 핵전쟁 행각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핵전쟁 화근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선제 타격 호전국 윤석열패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핵참화 불러오는 바이든의 핵전쟁 행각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핵전쟁 혹은 제국주의 침략군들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우리 민족은 단 한 번도 전쟁을 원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외세를 침략하지도 전쟁을 주도하지도 않았던 우리 민족은 언제나 평화를 염원했고 언제나 통일을 염원했습니다. 그런 우리 민족의 염원을 짓밟으며 이 땅에 전쟁의 불길을 몰고 온 자들은 언제나 친미 사대 매국 무리들이었고 이 땅의 파쇼 무리들을 양성하며 우리 민중들을 미제국주의의 식민지 노예로 전락시킨 미제국주의였습니다. 77년의 식민 세월 동안 우리 민족은 충분히 힘들고 가슴 아픈 삶을 살아왔습니다. 77년의 분단된 세월 동안 우리 민족은 충분히 찢기고 찢긴 가슴을 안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윤석열과 바이든의 방한으로 이 땅에 핵전쟁의 불길은 더욱 몰아오고 있습니다. 바이든은 윤석열과의 회담을 통해 확장 억제의 강화를 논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확장 억제는 다른 말로 선제 핵타격이며 침략 책동입니다. 2018년 남북 공동선언 그리고 싱가포르 선언을 갈기갈기 찢는 전쟁 행각입니다. 평화와 통일을 위한 우리 민족의 투쟁을 짓밟는 행위가 과연 얼마나 갈 수 있겠단 말입니까? 전쟁 미치광이들이 그 아무리 평화와 안정 그리고 번영이라 떠들어댄다 해도 전쟁의 위기를 고조시키는 한미동맹은 전쟁 동맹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우리 민중들은 그 본질을 결코 모르지 않습니다. 바이든과 윤석열, 이 전쟁 미치광이들의 핵전쟁 책동이 계속될수록 분노하고 각성한 우리 민족은 우리 민족의 힘으로 자주와 민주를 그리고 평화와 통일을 반드시 앞당겨올 것입니다. 우리 민족을 짓밟는 자들에게는 오로지 파멸의 미래만이 기다릴 것입니다. 윤석열 무리와 미제국주의를 모두 쓸어버리고 외세와 파쇼 무리가 아닌 민중의 주인되는 새 세상이 오는 그날까지 우리 민중민주당은 굴함없이 싸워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핵참화 불러오는 바이든의 핵전쟁 행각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핵전쟁 핵은 제국주의 침략군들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선제 타격 호장군 윤석열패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핵참화 불러오는 바이든의 핵전쟁 행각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핵전쟁 화근 제국주의 침략군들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3대 타격 호전광 윤석열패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핵참화 불러오는 바이든의 핵전쟁 행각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핵전쟁 화근 제국주의 침략군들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투쟁!
예!